저기 있잖아. 관자. 안 이상한가?
그런 것 같은 느낌이.
저쪽 가보자. 와, 이 대상무침.
세금 10,000원. 뭐 살라고?
있다. 관자.
관자 12,000원.
한 줄에요?
예. 안 비싸.
10,000원,
엊그저께 이런 거 15,000원 받았어.
10,000원.
10,000원짜리는 아니야. 12,000원도 싸, 지금.
어떻게?
한 줄에.
옆에 달려있는 것도 먹잖아요, 그죠?
다 먹어요.
예.
다 먹어.
한 줄 주세요.
한 줄?
예.
간장.
자, 새우 세금만 해.
그래도 관자가 싸졌구만. 비쌌어요.
자, 새우 세금만 해.
가지 이거 쪄먹으면 맛있고 라면은 안 넣으면 맛있어.
저 어떻게 팔아요?
저거 키로에 15,000원. 10,000원치만 사. 조금만 먹으려면.
네, 한번 보고 둘러보고 올게요.
예, 둘러보고 오시고 라면.
끝났어요? 차돌박이만 사면 안 될까요? 얼마 할까요?
얼마씩 하려고
차돌박이 어차피 썰어 놓은 거니까. 네. 한 근이면 되나?
이렇게 산 것 같아.
아, 요거 주세요.
그걸로 계산해야지.
어.
오, 스멜. 팽이 옆에 넣는다.
똑똑똑똑똑똑. 밥밥비야. 야, 아니, 여기 찍어, 여기 이거에 다 올려서 김치를.
뭐가?
타코와사비 먹었어?
없어. 와사비 뭐 먹었어 내가.
어? 그것도 있어야 되는데.
김.
와사비.
아니 이건 애초에 매운 거 아니에요?
어? 거기 옆에 와사비 있거든. 밥은 원래 저번 거 똑같은 거야.
애초에 매운 거잖아요. 아, 이거 뿌려 먹어야 돼요?
그냥 먹는 거야.
이거? 고기에다가 뿌려.
그거 새우 산 거야. 응. 먹어볼까? 막걸리 먹고.
짜잔, 이거지.
이거랑 이거랑 어떻게 이걸 넣어?
짠, 이거에다가 김치 올리고 이거 올리고 와사비 조금 올리면 엄청 맛있어.
그래서
와사비 너무 많이 올리면 그 와사비 맛밖에 안 나. 조금만.
또 와사비를 올리지 말자, 김치니까.
그러네?
양 많아 보이게 하려고. 속임수.
차돌박이 올리고요. 관자 올리고요.
고등학교 부산학과에서는 이거 진짜 입고 다녀. 응?
이거 올리고요.
뭐라고요? 부산학과에서 이거 진짜 입고 다녀. 어디서? 부산학과.
타코와사비 하나 올리고요.
부산안가? 고등학교. 음.
아, 방금.
사합, 사합.
아니, 저 팽이도 살짝 올려줘.
응?
음. 음. 입었어? 음. 음. 맛있어. 음.
나도 한번 먹어보자. 안 돼.